어, 전 세계적으로 이 문제 해결을 위해서 유엔에서부터 웬만한 엔지오 단체들은 여기에 모두 몰입을 하고 있어요. 이거 해결 안 하면 안 되거든요. 우리나라는 지금 제가 볼 때는 거의 폭풍 전야입니다. 사람들이 원인을 지금 몰라서 그렇지 이 원인을 알고 난다면 정말 심각한 일들이 발생할 수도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문제 해결의 대안을 한번 검토해 보겠습니다. 자, 일 퍼센트 독점을 만드는 원인을 아까 봤습니다. 자본에 의한 부의 독점, 맞죠? 아까 자본과 임금 소득. 두 번째, 유통에 의한 부의 독점. 이건 생산과 맞물리고 이건 유통과 맞물렸다면 둘을 합치면요, 모두 플랫폼이에요. 왜 그러느냐? 잘 보세요. 상품을 만들어서 유통하는 데서 실패하면 주식이 올라갈 거야, 안 올라갈 거야? 안 올라가죠. 생산을 아무리 잘해도 유통이 안 되면 자본에, 자본이 안 생기는 거예요. 자본에 아까 자본 수익이라는 게 안 생긴다고요. 굉장히 중요한 우리는 인지가 여기서 필요해요. 그래서 이걸 모두 묶어서 그냥 플랫폼에 의한 부의 독점이라고 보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플랫폼에 의한 부의 독점을 어떻게 하면 분배하게 할까? 지금 분배의 문제예요. 왜? 어, 잘 보세요. 분배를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냐? 크게 세 가지 전략이 있습니다. 자, 두 가지 전략은 이미 나와 있는 전략이에요. 자, 첫째가 사회공헌. 근데 여러분 기대됩니까 이거? 다 같이 기대되나요? 안 되나요?
안 돼요.
안 되죠. 이 사회공헌 해가지고 모두에게 나눠줘가지고, 아, 이건 꿈도 못 꾸지 않아야 될 그런 영역이죠. 예. 두 번째는 뭐겠어요? 유럽처럼 세금으로 분배. 세금으로 하니까 분명히 오십과 일 퍼센트가 균형을 맞추고 있죠. 근데 유럽과 같은 제도를 만들기는 정말 어렵습니다. 공산주의는 요거 이렇게 했다가 실패했고, 유럽은 자본주의하고 사회주의를 약간 결합시켜가지고 어, 사회적 자본주의죠. 예, 이렇게 해서 그래도 모양새를 만들었습니다. 가장 제가 볼 때는 에, 안정된 그런 제도죠. 그렇다면 이걸 한번 우리에게 적용해 봅시다. 유럽처럼 세, 네덜란드가 육십 퍼센트까지 세금 나갑니다. 우리가 그 정도까지 세금을 낼 수 있을까요? 우리 나라가? 어, 어떤 사람은 백 년은 걸릴 거라고 그러는데 백 년 걸려도 될지 안 될지 모르겠어요. 예, 그냥 당장 기대할 건 없다는 거죠. 자, 그럼 우리가 기대 접어봅시다. 기대를 접어버리고 이건 뭐 더 이상 안 되는 거고 둘 다 안 돼요. 그러면 이제 나눌 방법이 없네요. 지금 여러분들 플랫폼에서 아까 일 퍼센트의 사람들이 팔십삼 퍼센트의 부를 몽땅 가져가잖아요. 이 팔십삼 퍼센트는 원래는 다 나눠졌어요. 다는 아니지만 옛날에는 아까 말했잖아요. 광고할 때 지역에서 하고, 그죠? 상품 파는 것도 막 각 지역으로 가서 거기서 팔고 이렇게 됐는데 지금 뭐 그게 아니단 말이에요. 나눠졌던 것이 한 군데로 몰리니까 나타난 현상이죠. 그렇다면 그 사람들에 대해서 욕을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지금? 이 사람들이 돈을 번 거는 불법으로 벌었어요, 합법으로 벌었어요? 시작.
합법.
합법이라고. 왜? 물건을 팔고 벌었잖아.
광고해주고 벌었잖아. 광고해주고 벌었고, 자, 페이스북, 카톡, 네이버, 물건을 팔고 벌었고, 합법이야. 이거 아무도 말을 못하는 거예요. 지금 저렇게 부가 이렇게 쌓였으면요, 불법으로 만약에 그런 일이 일어났다 그러면 어디서가 추적이 들어가서 다 이거 판을 다 깼죠. 합법이에요. 그래서 말을 못하는 거예요. 모두가 알고 있어요, 이걸. 그렇다면 지금 상황에서 팔십삼 퍼센트의 부가 일 퍼센트에 몰리는 것은 전부 광고 내지는 유통을 통해서 얻어지는 부란 말이에요. 그럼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세요. 아까 자본의 부는 뭐냐? 자본의 부는 이거였죠. 임금보다는 자본소득이 가만히 있어도 올라가는 주식소득이잖아요. 만약에 물건을 파는 이 과정에서 물건을 못 팔았다. 그럼 자본소득도 없는 거예요. 결국은 물건이 생산되고 그 생산된 물건이 광고와 유통을 통해서 판매가 돼서 잘 되니까 자본이 그냥 올라가는 거예요. 이게 자본소득이라는 것은 뜬구름이야. 여기서 잘 되니까 올라가. 이거 망하면 자본 그냥 주식은 그냥 곤두박질 치더라고요. 자, 그런 걸 보신다면 세 번째는 뭐냐? 일 퍼센트의 사람들이, 일 퍼센트의 거대 플랫폼들이 광고 잘하고 물건을 잘 팔고 유통을 시키니까 돈을 몽땅 가져갔잖아요. 그럼 이제 마지막 기대치는 뭐예요? 그들이 일 퍼센트가 물건을 잘 팔아줘서 가져간 돈을 어디 다른 X라는 단체 또는 어떤 X라는 그룹에서 이들이 팔듯이 물건을 잘 팔면 되잖아요. 어차피 지금 물건 팔아서 돈 가져가는 거예요. 전 세계 모든 십 대 부자 가운데 대부분이 바로 플랫폼 사업자예요. 그럼 우리가 물건을 어떻게 잘 팔 것인가? 이게 이제 과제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럼 보세요. 저는 세 번째, 이걸 지금 제안합니다. 제로섬에 의한 분배다. 제로섬은 사실요, 우리가 뭔가를 잘해서 받아오는 거예요. 우리가 뭔가 잘해서 분배가 아니지. 저쪽에서 나눠주는 게 아니야. 우리가 그냥 정당한 합법적인 제도에 의해서 우리가 물건을 잘 팔기 때문에 가져오는 거죠. 일 퍼센트가 물건을 팔아서 가져간 돈을 여기 구십구 퍼센트의 사람들 중에서 일부가 물건을 잘 팔아가지고 그들이 가져갈 걸 이리 가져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 제로섬에 의한 분배, 손익의 합이 제로가 되는 현상이죠. 그들이 팔십삼 퍼센트 가져간 걸 우리가 삼십 퍼센트만 가져오면 지금 아까 구십구 퍼센트, 오십 퍼센트의 부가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물건 팔기 게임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을 성공적인 제로섬을 위해서 이제 몇 가지 전략을 얘기하면서 풀어가죠. 자, 상품 생산 원가 이십, 삼십, 삼십 퍼센트, 생산해서 뭐 운영하는 비용 이십 퍼센트 해서 생산자에게 줍시다. 이거는 이건 정당한 겁니다. 나머지는 광고, 나머지는 유통 배송. 배송은 어차피 누가 싹쓸이 못하고 있으니까 앞으로 이제 드론이 나오면 배송사들이 그냥, 그죠? 배송인들은 다 잘리고 배송사들이 다 먹겠죠. 그렇지만 그 전까지는 현재 안정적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거대 플랫폼은 어떻게 해요? 광고 홍보, 유통, 배송. 이 사람들이 지금 다 먹고 있다는 거예요. 백화점은 요즘 좀 힘을 잃었죠. 온라인 쇼핑 때문에. 이 시스템들이 일에서 이십 퍼센트에 속해. 여기가. 좀 소수로 본다면 거의 일 퍼센트죠. 요런 사람들이 마이크로소프트까지 하면 일 퍼센트에 가까운 사람들이고 좀 더 포션을 넓혀주면 이십 퍼센트까지 가는 거예요. 자, 이제 대안을 말해봅시다. 이 사람들이 일 퍼센트라고 하면 그냥 딱 잘라서 나머지 이제 오십 퍼센트의 사람들이 부를 가져오려면 이들이 물건을 팔듯이 우리도 물건을 팔아야 돼. 근데 지금 물건을 파는 사람이 없잖아요. 거의. 일 인 셀러들은 거의 여기 종속돼 있어요. 그래서 거대 플랫폼 말고 스몰 플랫폼을 우리는 셀러라고 부르게 돼요. 스몰 플랫폼, 거대 플랫폼. 스몰 플랫폼은 거대 플랫폼이 그냥 물건 파는 건 같습니다. 파는 양은 같아요. 근데 거대 플랫폼이 혼자 다 팔아버린다 이 말이죠. 여기서 파는 걸 이리 가져와서 스몰 플랫폼 물건을 팔면 이 소득이 이리 나눠지는 거예요. 간단해요. 그럼 스몰 플랫폼이 물건을 팔 수 있도록 뭔가 지원이 돼야 된다. 다행스럽게도 국가도 이제 중기부도 이 부분 인식을 했어요. 그래서 내년 오조를 들여서 소상공인들 어, 미디어 플랫폼, 그러니까 작은 홈피, 상품을 여기다 탑재, 식당에 밥이라도 여기다 탑재하는 거예요. 지금 뭐 식당에 무슨 사이트가 있나요? 그냥, 그냥, 그죠? 예. 지역 사람들이 찾아와서 먹는 거죠. 거기에 미디어 플랫폼 만들고 그 다음에 거기다가 셀러들을 붙여주게 됐어요. 이 오조 사업이에요. 그 정도로 인지가 지금 되고 있다는 거죠. 자, 그럼 셀러로 대체된다면 생각해 보십시오. 여기에 가장 핵심 기능이 뭘까요? 플랫폼, 거대 플랫폼의 핵심 기능을 광고 쪽으로 한번 봅시다. 다음 광고 쪽의 핵심 기능은 이겁니다. 페이스북. 페이스북의 가장 큰 장점이 뭐죠? 플랫폼. 사람이 많이 모였어요. 플랫폼이 있다 하더라도 고객이 없으면 그 플랫폼이 껍질이죠. 사람이 많이 모여있죠. 그러면 많이 모여있는 사람과 이제 공급자와 생산자가 소통하게 하는 그게 전부예요. 세상에 플랫폼 이렇게 단순한 게 없어요.
바로 거기에서 수익이 발생하는 거예요. 이쪽은 어떤, 어떤가요? 쇼핑몰에다가 물건 올려놓고 소비자와 공급자가 같이 만나죠. 공급자가 올리고 소비자가 사가는 이 구조로 운영이 이루어집니다. 거대 플랫폼이 이렇다면 스몰 플랫폼은 뭐 다른가요? 스몰 플랫폼도 똑같이, 그죠? 광고가 있고 쇼핑몰이 있고 소비자가 있다. 똑같아요. 단지 스몰 플랫폼이 많아지면, 스몰 플랫폼을 그냥 일 인 셀러라고 할게요. 일 인 셀러가 대한민국에서 이백만이 된다. 그러면 이백만이 그냥 팔아 제껴. 그럼 당연히 거대 플랫폼으로 안 가겠죠. 여기 중요한 전략이 하나 있어요. 보세요. 아주 중요한 전략이 하나 있는데요. 이걸 우리는 통합 플랫폼이라고 그래요. 이 일 인 플랫폼들이 가져야 될 것은요, 여기보다 시스템이 좋아야 돼요. 여기는 시스템이 단순합니다. 아주 단순해요. 아까 말했던 것처럼 광고를 한다 그러면 사람이 모여있고 공급자와 소비자 간에 연결하는 고리만 있어요. 근데 여기는 일 인이기 때문에 노동형이 많아. 여기는. 지금도 에스엔에스 하게 되면 어때요? 하루 종일 뭐 쓰다가 판나고 또 수익도 별로 없어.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자동으로 가야 돼요. 자동 홍보 시스템, 유통 자동 관리 시스템. 즉 노동을 하지 않고 중요한 일에 집중하고 나머지는 시스템으로 돌아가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야만 이들이 여기를 제압을 하거나 아니면 균형을 맞출 수 있어요. 그것을 다른 그림으로 한번 볼게요. 거대 플랫폼과 셀러 플랫폼의 중요한 전략이 하나 있습니다. 자, 앞에 거는요, 도구와 기술이었고 이건 전략인데요. 그러면 물건을 팔아야 될 기업체는 광고를 거대 플랫폼과 스몰 플랫폼 중에 어디로 갈까요? 자, 거대 플랫, 자, 거대 플랫폼과 스몰 플랫폼 중에서 광고 주인 기업체는 어디로 갈까요? 시작! 그죠? 잘 파는, 와, 진짜 답을 정확하게. 네, 잘 파는 곳으로. <laughs> 이거 답변했으면 여러분들은 질문에 말린 거예요? <laughs> 네, 진짜 잘하시네요. 네. 잘 파는 곳으로 가요. 그러면 어느 곳이 잘 팔 것이냐? 네, 이게 이제 과제인 거예요. 여기서 셀러 플랫폼, 즉 스몰 플랫폼이 아무리 많다고 한들 물건 못 팔면 삼백만이 된들 뭔 소용이 있겠어요? 다 이리 갑니다. 근데 여기에는 중요한 전략적 변수가 하나 있죠. 거대 플랫폼은요, 광고비를 선결제입니까? 후결제입니까? 시작. 예. 광고 후에 물건이 안 팔려도 책임집니까? 안 집니까? 안 집니다.
그거에 대해서 엄청난 베네핏이 하나 있어요. 셀러 플랫폼, 스몰 플랫폼은요, 물건을 팔기 전에 광고비를 받지 않습니다. 자기가 물건을 팔고 나서 열 개 팔았으니 열 개 수수료예요. 자, 기업체 어디로 갈까요? 스몰 거대 시작. 당연히 스몰로 가지고. 아니, 누가 미쳤다고 그 책임지지도 않는 광고로 가겠습니다. 지금 여러분요, 사업체가 망하는 한 일곱 가지 요소가 있는데요. 첫 번째가 경영자 능력이 없는 거예요. 이건 뭐 무조건 망하게 돼 있어요. 아니, 시장이 보이지도 않는데 어떻게 이게 한 번 성공했으면 우연이겠지. 그게 첫 번째고, 두 번째가 뭔지 아세요? 물건 만들어 놓고 안 팔리는 거야. 광고했는데 안 팔리는 거야. 그건 뭐 또 다른 대안이 있어요? 그냥 망하는 거예요. 지금 광고비 투입해갖고 광고비 투입만큼만 나오면 안 망하지. 그러면 지금 모든 실패는 어디서 벌어진 줄 아세요? 경영자 능력하고 바로 마케팅에서 일어나요. 그러면 첫 번째는 어쩔 수 없어. 그거야 뭐 무슨 방법이 있겠어요, 그거는. 그거는 자기 자신의 포지션과 자기 자신의 역량을 보지 못한 그 사람의 몫이기 때문에 뭐 어떻게 누가 굳이 할 수가 없어요. 근데 두 번째 거는 해결 방법이 있는 거죠. 바로 광고비가 없는 이쪽으로 오게 된다는 거예요. 요즘 셀러들은 여러분 절대로 광고비 안 받습니다. 절대 안 받아요. 우리도 뭐 광고비 안 받잖아요. 그냥 팔아주고 거기엔 정당한 계약된 수수료를 가져가. 그러면 이 부분은요, 소상공인들이나 기업체 입장에서 엄청난 효과를 발휘해요. 왜? 물건을 미리 만들지 않아도 되고, 그죠? 주문형 생산으로 되고, 또 어, 판매된 수수료만 주는 거니까 너무너무 행복한, 예, 기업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첫 번째는 첫 번째는 기술과 도구. 그게 바로 아까 이거였습니다. 요거. 자동 홍보, 광고, 자동 관리. 이게 기술과 도구. 그 다음에 전략적으로는, 전략적으로는 바로 광고비가 아니라 판매 수수료로 가져가는 방법은 모든 기업들이 몰리게 할 수 있는 전략이 된다. 자, 그렇다면 이제 이 거대 플랫폼과의 경쟁에서 우리는 어떻게 효과적인 판매를 수행할 거냐. 자, 그럼 여기서 한번 전략 중에 또 하나입니다. 고객을 끌어오는 데 있어서 현재 스마트폰 시대라고 말합시다. 예, 스마트폰 시대는 스마트폰 한 대로 모든 정보 처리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이 마케팅 사 점 영이라는 책을 쓴 그 저자처럼 스마트폰 시대가 되면서 인류는 엄청난 시스템에 접근하게 됩니다. 그게 뭐냐? 신도 만들지 못했던 세상을 만든 거예요. 자, 여러분 혹시 신과 소통하는 사람 얘기 들어봤습니까? 뭐 종교에 가면 가끔 있겠지만 물어보세요. 어제 신하고 무슨 얘기했냐고. 내일 비 온대. 저 사람한테 물어보면 비 안 온대. 소통이 안 된다는 거지. 신이 인간에게 뭔가를 정보를 주는데 그 정보가 진짜냐, 팩트냐 아니냐고 물어보면 아무도 답을 할 수가 없어요. 근데 스마트폰 시대는요, 지금 내가 이 사람에게 어떤 과, 어, 독점적인 정보가 있다면 전 세계 인구에게 진짜 내가 주는 메시지를 바로 전달할 수도 있다니까요. 어마어마한 거예요. 신도하지 못했던 일을 지금 어마어마한 이 기술이 해낸 거예요. 이 말을 제가 왜 하느냐? 상품을 판매하고 싶은 사람들은 자신의 정보를 저 사람에게 줘야 되잖아요. 모든 마케팅은 정보가 가는 거예요. 그 정보를 보고 반응한 것이 마케팅이란 말이에요. 근데 거기 그 반응에서는 뭐를, 뭐를 말하느냐? 바로 이겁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관심이에요. 마케팅 사 점 영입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관심이에요. 이 관심을 끌어내는 사람이 마케팅을 잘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관심의 유도, 관심을 유지, 관심을 창조. 결국 관심의 깊이에요, 계속. 왜 그런 줄 아세요? 자, 여기 스마트폰 있습니다. 내보세요. 자, 제가 사업자입니다. 메시지를 보냈어요. 관심을 가졌어. 아, 그래서 내 고객 됐네 하고 했는데 옆에 있는 사업자가 할인을 해줬네. 연기야, 연기. 여러분, 스마트폰 시대에 내가 만난 고객은 다 연기와 같아. 아무것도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야. 이게 지금 우리의 장점이자 단점이에요. 장점은 누구나 모두에게 연결할 수 있어. 예전에 힘들었죠. 누구 고객을 구하는 것 자체가 힘들었죠. 지금은 그냥 예, 구하기 쉬워요. 왜? 에스엔에스 가면 그냥 다 찾아내서 할 수 있다니까. 그런데 내가 찾아서 연결하는 순간 저 사람도 연결하고 저 사람도 연결하니까 이거 완전 연기 같은 존재예요, 고객이. 그럼 연기 같은 존재를 가지고 여러분이 매출을 지속적으로 만들 수 있다고? 불가능하죠. 매출의 지속성은 고객, 고객에게 있는데 고객이 날아다니는 고객을 가지고 어떻게 매출의 지속성을 만들죠? 불가능해요. 그래서 바로 이 단계를 만들어내라는 거예요. 이걸 제가 최근에 셀러라는 그림 속에서 자동화 셀링 플랫폼을 만들고 거기에 따른 마케팅 철학적 요소를 하나 그림을 그렸습니다. 타겟 고객에서부터 가망, 동의, 구매. 여기가 보통 구매까지 가는 단계입니다. 예, 일반적으로 이, 그, 요가 이 장치처럼 이렇게 돼 있죠. 일반적으로. 자, 그런데 저희는 이번에 인공지능 시대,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마케팅의 철학을 이번에 바꿨습니다. 제가 이거 최초로 만든 겁니다. 지금 대한민국 여러분들 마케팅 좀 하신 분들은 보셨겠지만 이 아래 없죠. 요거까지만 있어요. 네, 구매까지. 사 차 산업시대는 구매까지 절대 안 된다는 겁니다. 구매까지 가서는 안 돼요. 구매 단계를 넘어서서 관계 형성이라는 소통이 일어나고 내 물건을 팔아주는 셀링 고객, 나와 함께 미션을 같이 하는 미션 고객까지 가야 아까 말한 연기 같은 고객이 없어지는 거예요.
자, 비티에스의 팬덤을 보십시오. 돈을 주고 하나요? 아니죠. 팬덤은 자기가 헌신하는 거예요. 미션이죠. 이 두 가지가 팬덤을, 여기는 팬덤을 넘어선 단계고 여기는 팬덤 단계예요. 내 물건을 같이 확산을 시켜주는 거니까. 이 구조도가 바로 사 차 산업혁명 인공지능 시대에 고객을 대하는 철학이라 해요. 너무 중요해요. 제가 이거를 어, 한 달 전에 이제 개발을 해가지고 강연에서 배포를 하고 보안을 좀 유지했더니 벌써 어느 겹치 업체가 이걸 가져가서 벌써 썼어. 예, 한번 보십시오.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대한민국에서 이 마케팅 자동화 솔루션으로서는 최고, 최고 앞장서 있는 업체입니다. 예. 근데 벌써 가져다가 이렇게 이제 우리 그림을 자기 이제 단어로 좀 바꿔가지고 보십시오. 또 뭐죠? 예, 나왔죠? 예, 보이죠? <laughs> 원래 이 업체는 이거밖에 없었어요. 요걸 새로 수직으로 해가지고 요거만 했었는데 우리 걸 딱 받아가지고 벌써 이름을 약간씩 바꿨죠. 예. 요렇게 해가지고 지금 광고를 띄고 있어요. 페이스북에도 엄청나게 띄고 있어요. 광고를 이거. 예. 좋죠. <laughs> 예. 물론 이제 저희가 이제 저희 연구에서 개발한 거기 때문에 이제 이게 이제 논문으로 나가면 전 세계로 나가는 하나의 예, 시대적 변화의 툴입니다. 왜냐하면 그동안은, 그동안 이거밖에 없었기 때문에 예, 모든 사람, 지금 이제 대한민국에서 이 그림을 본 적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딱 여기까지만 했어요. 전 세계적으로 그래. 전 세계적으로 이거밖에 없습니다. 이거 다 서양에서 온 그림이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저희가 들어오고 나서 이게 나왔는데 이게 이제 막 급속도로 퍼져나가고 있다. 다 느낌이 있는 거죠. 아, 연기 같은 고객을 어떻게 팬덤으로 만들어낼 거냐 이거죠. 여기는 이제 크로스 판매라고 해서 이렇게 말을 좀 바꿔놨습니다. 예, 이렇게 우리가 어, 사 차 산업혁명 시대, 인공지능 시대에 흩어져 버리는 연기 같은 고객들을 마지막에 나의 고객으로 정말로 만들어 놓을 수 있는 것. 근데 이 업체가 우리 셀링 솔루션을 이번에 분양받기로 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이제 그쪽에서 개발한 솔루션도 있는데 우리 건 아주 통합 솔루션이고 거기는 우리 솔루션 다섯 가지 중에 하나밖에 없어요. 그 하나 가지고 지금 저 사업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어쨌든 간에 함께 이제 서로 협력한 거지. 우리 솔루션 가져가서 쓰겠다고 하니까. 네, 오케이. 이렇게 처리가 됩니다. 자, 이렇듯 저는 사실 이 분야에 어, 입문한 지는 지금 일 년 반밖에 안 되지만 근본 저는 원래 학자 출신이잖아요. 교수 출신이고 학자 출신이고 최소한 제가 대한민국에서 좀 자랑질 하나만 하라면 대한민국에서 책 읽은 권수로 네, 숫자를 헤아리면 제가 열 손가락 안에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책을 많이 읽었죠. 그러다 보니 네, 이런 거에 대해서 근본적인 문제들을 찾아서 해결하는 방향은 좀 있다고 봅니다. 자, 그래서 셀링 자동화가 바로 이러한 철학적 근거에 비롯해서 위에 무기가 있고, 그 다음에 전략적인 측면에서 뭐라고요? 광고비를 받지 않고 팔고 수수료를 받는 이러한 전략들이 모여서 우리 셀링 솔루션이 하나의 미래를 만들 수 있다. 즉 해결책이 뭐냐라고 물었을 때는 제로섬 게임인데 그 제로섬 게임은 이쪽에서 물건을 잘 팔고 있는데 우리가 잘 팔아야 된다 이 말이에요. 우리가 물건을 팔면 우리에게는 그만큼의 수익이 돌아와요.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생산비는요 오십 퍼센트잖아요. 이거는 만든 사람에게 소속돼 있기 때문에 가져올 수가 없어요. 이건 뺏어오는 거지. 만약에 가져온다면. 근데요, 유통비는 어떻습니까? 상품이 시장으로 딱 나오는 순간 주인이 있어요, 없어요? 이 다음 오십 퍼센트는 없어요. 누가, 누가 주인이에요? 파는 사람. 근데 누가 잘 팔아 지금? 돈 가져간 사람이 누구냐? 거대 플랫폼. 이제 나머지는 거대 플랫폼이 가져가는 팔십삼 퍼센트를 어떻게 스몰 플랫폼, 일 인 플랫폼들이 가져올 수 있도록 우리가 지원을 합니다. 근데 그 지원 요소가 뭐다? 첫째, 지휘자. 즉 사회적 흐름을 만들어가야 돼요. 누군가가 사회적으로 끌어가야 돼요. 여러분, 셀러들이, 즉 아까 말한 스몰 플랫폼에 속한 일 인 셀러들이 이백만이 모였다. 근데 지휘자가 없으면 어떻게 되죠? 뭐라고 부르죠? 지휘자 없으면? 장군이 없으면 어떻게 뭐라고 부르죠? 오합지졸. 아무것도 안 나와. 마치 투자시장에서 개미 들어갔습니다. 근데 지휘자가 있으면 갑자기 그 오합지졸들이 군대가 되는 거예요. 그게 지휘자 요소예요. 두 번째가 무슨 요소예요? 아무리 지휘자가 좋아도 무기 없이 어떻게 싸워요? 최소한 무기는 어느 정도 갖춰야죠. 무기가 더 뛰어나면 좋고요. 근데 지금 현재 우리 일 인 플랫폼들의 무기는 최강의 무기입니다. 최강입니다. 이제 최강인지 아닌지는 이제 제가 말했으니까 지켜보세요. 그리고 들어보세요. 그리고 주변 사람 말을 들어보세요. 최강인지 아닌지. 거의 범접할 수 없는 수준의 최강을 만들어놨습니다. 여기 보시면 저희 셀링 솔루션이거든요.
예, 여기 보이는 아이엠에서 디버, 카피, 문자, 스텝 문자까지요. 통합 솔루션입니다. 지금 아까 리드디엠 같은 경우는 요거 하나 있어요. 요거 하나 가지고 지금 저렇게 사업을 하고, 어떤 데는 이거 하나, 어떤 데는 이거 하나, 어떤 데는 이거 하나, 이거 하나. 다 하나는 이걸 가지고 있는, 이거 두 개 이상 가지고 있는 데가 없어요. 근데 저희는 단 팔 개월 만에 요거 빼고, 요거 빼고 다 만들었습니다. 그럼 뭔가 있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죠? 네. 초대형 플랫폼들인데 이걸 다 한순간에 만들어가지고 지금 그것도 최고의 수준으로 공급을 하고 있다는 것은 어, 저희가 가지고 있는 장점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뭔지 아세요? 바로 알고리즘 기술이에요. 제가 대학원에서 가르치는 게 인지기술이거든요. 인공지능의 인지과학의 어, 요소가 들어가듯이 저는 인지기술이기 때문에 인지라는 게 알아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문제에 부딪히면 빨리 그 가장 단거리로 문제 해결법을 알아내가지고 그 문제를 해결해서 솔루션까지 만들어내는 거, 그걸 말합니다. 그래서 다행히 이런 역량이 저에게는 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다른 데보다는 좀 빠르게 이런 일들을 수행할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이제 누가 이렇게 말합니다. 어, 이거 남이 따라오면 어떻게 해요? 그럼 우리는 가만히 있어요. 이렇게. <laughs> 네, 좀 더 빨리 가겠죠. 네, 그렇게 해서 우리가 이런 시스템들을 만들어가고 있다. 그러면 장수. 어, 장수는 큰 문제 없습니다. 이번에 저희 기술이 인정을 좀 받은 것 같아요. 이번에 소상공인 정당이 발족이 됐잖아요. 또 전진당이 소상공인을 위한 전, 정당이라고 지금 발기를 합니다. 이 모든 당이 저희 솔루션들을 보고 그야말로 <laughs> 예, 함께 제휴를 하기로 해서 화요일 날 제휴가 됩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에 있는 소상공인들을 저희가 전부 컨트롤해 나가는 걸로 하고, 앞에서는 자기들은 의석 확보하고 어, 당원 확보 쪽을 가는데, 우리의 솔루션을 앞장서서 무상 컨설팅을 나가고, 그리고 우리는 컨설팅 과정에서 일자리, 컨설턴트들을 투입시키면 일자리가 되고, 판매가 되면 매출 향상이 되죠. 만약 두 마리 토끼를 잡는다면 그쪽은 총선에서 이미 결과를 확보하는 거죠. 그래서 저희에게 거의 뭐 이제 목을 매달시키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솔루션들이 하나의 사회적 현상으로 지금 나가고 있다는 점은 고무적인 사실이다. 그러면 지휘자, 정당이 앞장섰습니다. 두 번째, 기술 괜찮죠? 도구 기술 괜찮죠? 전략, 셀러들이 물건을 팔고 수수료만 받잖아요. 굉장히 중요한 전략이에요. 예, 이러한 시스템이 돌아간다면 그야말로 거대 플랫폼과 맞짱을 뜰 수 있다. 뭐 팔십삼 퍼센트를 다 가져오면 난리 나겠죠. 그 사람들 가만히 안 있습니다. 그러면 최소 서로 나눠 먹기를 해야 되겠죠. 그렇게 해서라도 이 퍼센트밖에 안 되는 부를 우리가 최소한 십 퍼센트는 올려놔야 되지 않겠습니까? 지금 세계가 십 퍼센트인데 그 정도만 올려놓는다 해도 우리 지금 어, 서민들이 이렇게 힘든 어, 상황을 벗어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실제적인 무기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다 해결됐잖아요. 이제 앞에서 끌어가는 정당이 앞으로 방향을 잡아주고, 어, 전략 쪽에서는 어때요? 수수료를 받는 전략이니까 뭐 물건만 잘 팔아주면 다 기업체들은 일이 다 광고를 맡기겠죠. 그럼 나머지 물건만 잘 팔아주면 이게 뭐냐? 도구가 있어요. 자, 그럼 지금부터 도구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 도구가 만약에 맞다면, 만약에 이 도구가 진짜로 야, 저 정도면 물건을 잘 팔아줄 수 있겠네 라고 여러분들이 오늘 인정된다면, 이거는 우리가 대한민국의 한바탕 어, 판을 만들어야 되겠죠. 그 판을 이따가 좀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제 이 판을 저는 이미 짰습니다. 그리고 이 거대한 판을 내년부터, 이제 올해, 지금부터 시작했습니다. 시작했는데 내년부터 이제 거대한 운동으로 바꿔나갈 예정입니다. 자, 그러면 한번 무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